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미국 정부의 부채 한도를 상향하는 법안이 미 하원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가장 큰 난관이었던 하원에서 통과가 된 만큼 사실상 통과됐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미국은 무한대로 빚을 질 수도 있고 마음대로 돈 찍어낼 수 있는 그런 나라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미국 연방정부가 빚을 낼 수 있는 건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한도를 정하는 건 미국의 의회고요. 그런데 현재 미국 정부가 부채 한도까지 빚을 다 써버린 상황이라 부채 한도를 다시 늘려서 추가로 빚을 내지 않으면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을 못 막아서 채무 불이행에 빠질 수도 있고요. 현재 정부 계좌가 거의 바닥이 나서 나라 살림을 못하는 지경까지 몰렸죠. 그래서 미국 정부는 부채 한도를 상향해 달라고 의회에 요청을 했고요. 옥신각신 하는 척 하다가 조건을 달고 미 하원에서 이번에 통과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유동성 증가가 되는 기회로 보는 분들이 제법 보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어제 미국에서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됐는데요. 그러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이걸 가지고 기대를 키우는 사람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협상으로 미국 정부가 부채를 늘릴 수 있게 됐으니까 그만큼 시장의 유동성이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혹은 이번 계기로 불확실성이나 불안감이 해소돼서 투자 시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된 건데요. 그런데 유동성 증가니 하는 말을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어디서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불확실성 해소니 안도감이니 하는 것도 앵간히 좀 해먹고 적당히 좀 했으면 합니다. 현실은 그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반드시 알 필요가 있어요. 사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번 부채 한도 협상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렇긴 하죠. 뭐 기껏 해봐야 협상 진통이 심해져서 예전처럼 며칠 지연될 가능성, 그건 우려를 했지만 협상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한 사람은 제 주변에도 못 봤습니다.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는 한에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어차피 할 건데 오히려 그동안 생쇼를 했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더 많았어요. 그건 그런데 아직까지 부채 협상 이후에 발생할 문제에 대해서는 언론에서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찾아보니까 몇 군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몇 개 짚어보고 본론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건 다들 잘 아는 내용이긴 한데 미국이란 나라는 세금을 포함해서 들어오는 돈보다 지출로 쓰는 돈이 더 많은 나라인데요. 그러다 보니 매년 들어오는 세금에 정부가 추가적으로 국채를 더 발행해서 정부 지출로 써야 될 돈을 마련하게 됩니다.
세금보다 많은 돈을 빚까지 내서 나라 운영하는 데 쓰는 거니까 적자 재정이죠.
네, 그렇게 미국은 적자 재정으로 나라를 운영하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정부가 국채 발행을 늘리다 보면 그 과정에서 정부 빚은 불가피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에서는 미국 정부가 무분별하게 빚을 늘리는 걸 막으려고 정부 빚의 한도를 법적으로 정해놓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한 협상이 바로 미국 정부가 빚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한 협상이었어요. 잠깐 이번에 합의된 내용을 보면 현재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인 부채 한도 규모를 앞으로 이 년간 늘릴 수 있게 합의하는 대신에 미국 정부가 재량적으로 쓸 수 있는 예산인 국방비와 해외 원조 자금 등 일부 항목만 빼고 내년도 정부 예산은 올해 수준에서 동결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예산은 최대 일 퍼센트만 증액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연방정부에서 지금 복지 수혜를 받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는 일을 해야 복지 수혜를 계속 받을 수 있게 그렇게 근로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근로가 가능한데 집에서 놀면서 푸드 스탬프 같은 연방정부의 복지 혜택을 받는데 그런데 제약을 걸겠다 이거죠.
맞아요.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지 않은 코로나 예산은 환수하기로 합의를 받고요. 합의 조건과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은 나중에 나오는 거 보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아무튼 앞에서 미국 정부는 세금을 포함해 국채 발행을 통해서 정부가 써야 될 돈을 확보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돈은 어디에 있냐? Treasury General Account라고 해서 영어로는 티지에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정부가 미 연준 중앙은행에 만들어 놓은 일반 계좌로서 여기에 있는 돈으로 공무원들 월급도 주고 정부 기관도 돌리면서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빼쓰고 하면서 국가 운영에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티지에이라는 미국 정부가 쓰는 계좌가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티지에이가 우리 가정의 생활비 통장 같은 거라 이거죠. 대출 원리금 내고 장보고 관리비 내고 하려고 자유입출금 통장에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넣어두는 것처럼요.
맞아요. 미국 정부의 생활비 통장 같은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겠네요. 이천이십이 년에 여기 이 계좌에 한 육천억에서 칠천억 달러 정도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얼마 전에 부채 협상이 타결되기 전에 보면 빚도 더 못 내고 해서 티지에이 계좌에서 다 끌어쓰다 보니까 나중엔 오백억 달러대까지 잔고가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었어요.
평소에 육, 칠천억 달러 넣어둔 게 오백억 달러대까지 떨어진 거면 뭐 생활비 통장 바닥이 난 거네요.
네, 가정으로 치면 대출도 한도만큼 거의 다 끌어썼는데 생활비 통장도 거의 다 고갈된 상태였죠.
그럼 돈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당연히 대출이자도 못 내고 장도 못 보는 거예요. 올스톱 되는 겁니다. 셧다운이라는 말이나 X-date가 유월 오일이 될 거라는 그런 말들이 최근에 많이 나왔었잖아요. 여기서 통장 잔고가 영이 되는 날이 X-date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일부 연방정부 기관은 운영이 안 되고 문을 닫게 된다고 해서 셧다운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의회에다가 빨리 부채 한도 올려달라고 그렇게 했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의회에서 투닥투닥거리다가 아까 말한 정부 지출을 동결하는 그런 조건을 수용하기로 하고 의회에서 부채 한도 높여주는 거 통과시켜 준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부채 한도 협상 이후에 나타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번에 협상이 타결됐으니까 앞에서 말한 미 연준에 있는 재무부 계좌에
정부 생활비 통장에.
네, 거기에 원래 수준으로 그러니까 육천억 달러에서 칠천억 달러 정도를 다시 채워 넣을 수 있게 됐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이 말은 미국 정부가 그만큼 앞으로 국채를 발행하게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일단은 기존에 유지하던 수준인 육천억 달러에서 칠천억 달러 정도를 먼저 발행하게 될 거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발행된 채권 중에 앞으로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도 있을 거니까 그걸 막을 채권도 추가적으로 더 발행해야 되는 거죠. 그동안 협상이 지연되면서 기존에 발행 못했던 채권도 또 발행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요.
그럼 도대체 국채를 얼마나 발행한다는 겁니까?
최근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추정한 내용을 한번 보면 이번 부채한도 협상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일조 사천억 달러에 달하는 국채를 발행할 수 있다고 했어요.
일조 사천억 달러잖아요.
네, 달러죠. 우리 돈으로 대충 잡아도 한 천팔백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그리고 이 중에 일조 달러치의 국채가 팔월까지 발행될 걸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두 달간 칠천억 달러의 국채 발행을 예측했고요.
양이 장난이 아니네요.
네, 그만큼 채권 시장으로 채권 공급이 늘어난다는 말이고요. 발행될 채권의 상당 부분이 삼 개월 만기나 육 개월 만기 등 일 년 이하의 단기 국채들이 주를 이룰 걸로 추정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채권을 채권 시장에서 누군가는 사주게 될 거잖아요. 지금 나오는 얘기는 최근에 돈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엠엠에프 자금을 포함해서 시중은행에 들어있는 민간 자금들이 이번에 발행될 채권의 최대 수요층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엄청난 국채가 단기간에 채권 시장에 공급이 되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는 거고요. 이에 반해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는 반비례하는 관계니까 채권 금리는 크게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말로는 발행될 단기 국채의 금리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대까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야, 근데 금리 육 퍼센트만 해도 솔깃하긴 하네요. 그리고 단기채니까 금방 만기 오는 데다가 미국 국채고.
네, 참고로 미국 단기 국채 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 중반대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기존의 시장에 있던 수천억 달러의 현금성 자본이 미국 재무부 계좌로 빨려 들어가게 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번 협상 타결로 인해서 미국 금융가에서는 제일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시장의 유동성 위험이라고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높은 금리의 국채가 쏟아지니까 시중에 돈이 국채 사는데 많이 몰리겠네요. 그리고 그 국채 판 돈은 미국 정부의 생활비 통장으로 들어가는 거고.
네, 그 이후로 지금 유동성 문제를 거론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근데 정부에 돈이 많이 쌓이면 또 푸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까 정부 지출 동결하는 걸로 의회에서 조건 걸고 한도 올려줬잖아요.
아, 그렇긴 하네요. 예전처럼 막 여기저기 써대기 어렵겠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부가 빚내서 시중에 돈 푸는 게 당연한 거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정부가 빚내서 자기 생활비 통장 채운 거네요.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 부채한도 협상 이후에 나타날 또 다른 현상은 바로 이건데요. 앞에서 이번 부채 협상 타결로 인해서 미국 재무부에서 발행하는 단기 채권이 늘어나게 될 거라고 했잖아요.
엄청나게.
네. 그렇게 되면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채권 공급이 늘어서 채권 가격은 떨어지게 될 거고요. 앞에서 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채권 금리는 지금도 일 년 미만의 미국 단기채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중반 정도 되는데요. 그런데 앞으로 여기서 채권 공급이 더 늘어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높은 수준의 금리를 계속 더 유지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로 수익률도 더 높고 국채라서 훨씬 더 안전한, 게다가 일 년 미만의 단기 국채이기 때문에 시중 자금이 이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기업을 포함해 민간 자금 입장에서는 은행에 예금할 돈을 이쪽 채권 시장으로 투입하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앞에 말한 거 요약 같은데요.
맞아요. 그런데 한 번 더 언급한 이유가 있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지난 에스브이비 사태부터 미국에 있는 중소형 지역은행들 같은 경우는 예금 유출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 문제가 다시 부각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것도 있겠네요.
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요. 지금 미국 금융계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단기 국채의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회사채 같은 여러 채권들이 안 그래도 이미 고금리 상황인데 금리를 더 올려야 되는 압박이 더욱 가중될 수 있습니다. 기업들 자금 조달 비용 역시도 더 늘어날 여지가 커지게 됐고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번 부채한도 협상으로 물론 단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짧게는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시장 유동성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앞으로 시장 여건이 더 긴축적인 흐름으로 그렇게 흘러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 부분은 오늘 영상에서 끝낼 건 아닌 것 같고요. 계속 추적하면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계속 체크를 하고 같이 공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 부채 협상이 타결된 그 부분에만 너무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 같고요. 부채 협상이 타결된 이후에 벌어질 일인 정작 중요한 부분은 거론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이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돌아가는 경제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채한도 협상 이후에 미국의 금융가에서 무엇을 우려하고 있는지 한번 다뤄봤는데요. 짧은 시간 미국 정부가 대규모 국채를 발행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부분과 이런 대규모 국채 발행이 미국 중소형 은행의 예금 유출 현상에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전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김화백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추적하면서 의미 있게 챙겨봐야 할 부분이 생길 때마다 영상에서 공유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협상 타결을 뭐 그렇게 보시는 분도 많이 없겠지만 호재로 볼 건 아니라는 부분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악과 차악 중에 차악을 선택한 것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야 시간이었습니다.